그래, 저하고 선생님
음,
알죠.
이게 공부를 하면 자꾸 어렵다고 더 느끼게 돼.
맞아.
예.
공부가. 처음에 갑을병정하고 막 육친만 딱 해갖고 막 하면 막 세상 이거부터 재밌는 게 됐나 그냥 막, 막 이야기하면 다 맞는 것 같고 막. 그런데 이게 공부를 하다 보면 하면 하면 할수록 이게 미국에 빠져가지고. <laughs>
음.
예, 근데 또
<laughs>
약간 의기소침해지는.
새로운 거 막, 예, 예. 그래서 새로운 거 또 알아가는 또 재미가 엄청 크니까. 그죠. 우리가 속으면서 계속 공- 공부하잖아요.
<laughs>
<laughs>
명리
속으면서.
뭐 알겠구나 그랬는데 또.
공부가 사기, 사기죠. 이게 형체 없는 공부죠.
그러요. 예. 이거, 예, 좀 그렇죠.
맞아. 음.
나도 지금까지 계속 속아가, 이- 지금 이, 이, 이때까지 일하고 있잖아. 이거, <laughs> 진짜. 누구 또 보상도 못 받고, 이게 지금 <laughs> 세월 다 까먹고, 이거, 진짜, 아이고, 삼십 대 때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거 뭐
맞아, 맞아. 이거 마약이야, 마약.
어.
하는 짓인지 모르겠다, 진짜.
<laughs>
아이고,
네, 맞아. 음.
참.
근데 선생님은 그 오랫동안 해보시면서 육친하고 오행하고 했을 때 어느 걸 더 중심적으로 보시게 돼요?
예, 예, 예. 어, 저는 오행을 좀 더 중점으로 보죠. 예, 아무래도.
그 오행과 육친이 어느 때는 서로 잘 안 맞을 때가 많잖아요.
아, 안 맞죠. 예, 안 맞죠. 그죠. 그래, 그것 때문에 내가 사행도를 자꾸 이제 만들어낸 계기도 육친으로 보는 그게 한계가 자꾸 보이니까, 아, 이거는 뭐가 안 맞다.
네, 네.
이제 이, 이 왜 안 맞지? 이거 뭐 이야기를 했는데도 하- 안 맞다 하지. 뭐 전혀 안 맞다. 이제 왜 그럴까? 이제 이거를 생각하게 되면서 원점으로, 그러니까 거꾸로 빼게 한 거죠.
음,
공부를 이제 이래 갔다가 격국까지 다 하고 격국에 빠져가지고 막 한참 격국 공부하다가 근데 자꾸 해보니까 이 통계도 잘 안 되는 데다가 이거 뭐 일어나는 게 전혀 안 맞고 두서도 없고 막 이런 것이 느껴지더라고요.
음.
그래 하면서 백을 다시 한 거지. 이제 약간 거꾸로 다시 또 서서 내려온 거죠. 내려와가지고 보니까 내가 이제 오행을 보고 있더라고. 끝에 이게 이제 오행을 보고 음양 보고 오행 보고 뭐 그 목화토금수 다시 그걸 보고 있더라고. 보고 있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, 그, 그 결국은 이게 그 옛날 사람들도 다 그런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음양오행 이상 없다 막 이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초기에는 그런 소리 이렇게 뭐 책에도 보고 또 주변에서 이야기하고 이렇게 들어보면 어, 뭐 그렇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, 따지고 보니까 그 아주 간단하지만 음양오행 안에서 대략 그 룰이 다 있다라는 생각이 자꾸 하면 갈수록 더 들어요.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제 에, 더러워지고 공부는 어찌 보면 더럽잖아요. <laughs> 음양오행만 가지고 해야 되면 더럽잖아.
네, 네.
예, 더럽고 갈 길은 이제 점차 짧아지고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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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갈 길은 더 짧아졌잖아요. 훨씬 더 짧아지고 할 거는 이 원점으로 돌아왔으니 다시 가야 될 길은 멀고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 예, 그래서 자신이 점차 없어지고 그게 우리 쌤들 마음이 제가 백 퍼센트 이해되거든요.
음, 음,
공부를 하면 할수록 자신감이 붙는 게 아니고 내, 나를 자꾸 내려놔야 되니까 내려놔야 되니까 공부가 가면 갈수록 점차 어려워지면서 이, 이렇게 하는데 이제 어, 거기서 아주 우리가 그 명상을 하든지 또 뭐, 뭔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되는 게 어느 순간 그죠? 이 깨달음이나 돈오하는 뭔가 이게 탁 깨달음, 나를 깨닫는 것 같은 그런 것들의 희열이 이제 가면 갈수록 그게 좀 더 큰 것 같아요. 예.
음.
처음에는 늘 깨달음의 재미잖아. 처음, 아, 처음 공부할 때는 하면 뭐 하면 어 요런 것도 있었네 이러면 짝짝짝짝 이러면 전부 다 그 잔잔한 깨달음 속에 재미를 얻어가지고 공부를 막 신나게 하잖아요, 그죠? 신나게 하는데 그 깨달음이 오래 지속이 안 되고 얇, 얇으니까 처음에는 신나가 공부하면서 막 배워가면서 막 어, 세상 다 알 것 같이 막 하는데 이 깨달음이 가면 갈수록 띄엄띄엄 오는 거지.
음, 음,
<laughs> 띄엄띄엄.
음,
그래야 띄엄띄엄 오면서 나중에 안 오거든, 한동안. 한 몇 년 지나면 안 와요, 이거. 안 와. 완전. 어, 그러고 이제 이 허- 허망하게 되잖아, 공부가. 이 공부가 허망하게, 진짜 허망하거든요.
음.
음,
아니, 뭐, 이거 뭐 맛도 안 하는 이런 거 가지고 붙들고서 내가 이래. 지금 시간 보내면서 이거로 돈을 벌었으면 내가 얼마나 벌었을까 해서 하면서 이제 본전 생각하는 거지.
맞아, 맞아. 음, 그렇죠.
<laughs> 본전 생각.
맞아, 그럴 것 같아.
예. 본전 생각도 시간, 돈, 이거 다 생각해 보잖아요.
음.
그렇죠.
그, 그 왜 내가 이걸
그렇죠.
날리고.
공부해서 뭐 서울대학을 갔겠다 계산하면서 혼자서. <laughs>
<laughs> 대학 서울 내가
그러니까 아이고 그래가지고 본전 생각하는데 책 안, 한동안 안 보거든요. 그래가 한동안 뭐 처박아 넣어놓거나 안 가 버리거나 남 주거나 막 이랍니다. 그래가지고 나도 몇 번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또 슬 생각이 난다. <laughs>
<laughs>
이게
중독이 돼가 이거 못 빠져나가는 거지, 슬.
<laughs>
<laughs> 예, 그러면 다시 뒤져보고, 예.
중독이 있나 봐요.
그래가지고 어떤 계기가 또 탁 만들면 아주 그때 또 큰, 크게 탁 하면 얻으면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.
음.
저는 그렇게 해서 보낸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 보니까. 좀 긴 시간. 그러니까 이, 뭐 하여튼 어쨌든 간에 뭐 이래 하고 있는 것 같고, 어, 또, 그게 또 재미있으니까 또 하지 뭐 재미없으면 하겠어요.
그치.
그죠? 예, 재미없으면 안 하거든.
그치.
이게 이 깨닫는 거에 대한, 아, 요, 요런 게 있었네 이러면서 이런 식이 있구나 이라고 좀 깨닫는 거 이런 것들이 있고, 저는 그 이렇게 다른 사람들하고 수업하면서 이래 공부하면서, 그러니까 저는 공부하고 제 공부, 제가 저 공부를 하면서 좀 했던 거를 좀 일찍 좀 그 수업을 했거든요. 공부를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 줬죠. 가르쳐 줬는데 지금 생각하면 하여튼 좀 뭐 좀 택도 아닌 걸로 가르쳐 준 것 같기도 한데 <laughs> 그런데 반성은 많이 하죠. 반성 많이 하고 그때 공부한 분들 여러 같이 이제 완전 고참들 만나면 늘 내가 미안하다는 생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. 하고 그때 내가 뭣도 모르고 이래 이야기를 많이 한 것 같다고 <laughs> 이야기합니다. 왜냐 그때 당시에는 저보다 다 연배가 높은 사람들이었거든요.
아, 그렇지.
예, 지금은 우리 공부 배우는 분들이 저보다 이제 연배가 좀 낮은 분들이 많이 오는데 예전에는 내가 젊으니까 이제 연배가 많은 분들이 많이 오잖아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다 할배 다 돼가지고 할배 할머니 다 돼가 지금 다 그래가 있는데 <laughs> 내가 아이고 내가 그때는 뭣도 모르고 이야기가 미안합니다 하고 내가 <laughs> 이야기한다.
음.
<laughs> 이야기. 그러니까 어쨌든 나도 깨달아가는 입장이고 가르쳐가면서 깨달아가는 입장이고 아직까지 늘 미완성이고 부족하고 이런 거는 늘 느끼거든요.
같이.
예, 그, 그것 때문에 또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하니까 내가 만약에 뭐 다 깨달아가지고 이런, 이런 식이 됐다면 나는 공부 안 하려고 하겠죠.
맞아.
그죠? 그러고 그거로 가지고 장난치겠지.
그치.
사람들한테 막 장난칠 거 아니에요.
그래. 음. 뿌리고 막 그냥.
<laughs> 주변에 보면 그렇게 하는 사람 참 많습니다. 이거 뭐 다 아느냐 하면서 다 이렇게 후리는 사람 참 많거든요.
네. 음, 음.
흔하게 많이 보고 저도 공부할 때 그런 사람들을 주변에 참 많- 많았습니다. 이제 그 빠져들게 되면 이제 이제 그 후림에 당해가지고 이제 그 이제 사이비로 빠져가지고 못 나오는 거지. <laughs> 아이고, 공부가 그래서 어려운 모양이다.
음.
잘 해봅시다.
네.
<laughs>
음.